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저희들 부르시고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의 첫 시간을 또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그로 말미암아 시작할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미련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된 자, 지혜로운 자의 길을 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교만하지 않는 것이 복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미련한 자 그리고 지혜로운 자의 차이는 실수나 어떤 오류나 또한 탁월함과 전능함의 차이가 아닙니다. 본문에서 이들 둘은 말 그대로 종이 한 장 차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둘 다 실수 있고 또한 연약함이 있으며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로 나눠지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자신의 오류와 실수, 부족함을 인정하느냐의 여부에 달려 있다고 솔로몬은 오늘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즉, 미련한 자란 자신의 주관적 아집에 사로잡혀 객관적인 충고나 권고를 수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배격하면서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게 미련하다라는 겁니다. 지혜로운 자는 겸손함으로 객관적 충고나 권고를 수용하고 이를 통해 보다 성숙한 지혜자의 모습으로 성장해 나가는 사람을 또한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성경을 보면 어느 날 바리새인과 세리가 함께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간 모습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주위에 보란 듯이 서서 자신을 과시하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고 달리 욕심이 많거나 부정직하거나 음탕하지 않을 뿐더러 세리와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이나 금식하고 모든 수입의 십분의 일을 바칩니다. 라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세리는 멀찍이 서서 감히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이렇게 말합니다. 오 하나님, 죄 많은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떠한 결론을 내리셨냐면, 세리가 바리새인보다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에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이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졌고 아무리 많은 것을 배우고 소유했다 해도, 아무리 많은 일을 행한다 해도 교만은 그 인생 자체를 어리석은 것으로 만들어버리고 그 지식과 재물, 행한 바 모든 것까지도 추하고 욕된 것으로 혹은 무용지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주위에서 보면 그런 일이 있잖아요. 정말로 남을 돕고 아니면 정말로 큰 일들을 한 분들이 그것을 하고 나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시작하면 벌써 주위에서 어떻게 여기게 되겠습니까? 벌써 그 사람이 한 모든 일이 헛된 것이 돼버림을 느끼게 됩니다. 퇴색돼 버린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겸손한 자는 능력이 조금 없어도, 좀 못 배우고 특별한 일을 한 게 없어도 비난이나 멸시의 대상이 되지는 않습니다. 정직하게 자신의 부족함, 연약함을 내놓는 그는 사람들은 도리어 긍휼히 여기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신에 대해서 솔직히 얘기하고 자신의 부족함에 대해서 분명히 드러내고 자신이 약한 존재라는 것을 어, 드러내면 주위에서는 오히려 그를 긍휼히 여겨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음, 우리가 성도로 살아갈 때 어, 우리가 성도로서 정말로 능력 있고, 그렇죠? 능력 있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정말로 이 어디 가서 쉽게 말하면 꿀리지 않는 그러한 사람으로 사는 것이 정말 성도의 참된 모습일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왜냐하면 보통 그렇게 살기를 바라는 분들이 많거든요. 교인들 가운데서도 어디 가든지 내가 당당하고 다른 사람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은 모습으로 나타나고 그러한 인정을 받기를 원하거든요. 그런데 어, 중요한 것은 어, 성경은 우리가 가장 성도로서 강할 때가 언제냐면 약할 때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약해질 때 사실은 우리가 가장 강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약해지면 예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우리 자신을 항상 어떻게 해야 돼요? 약하게 하고 심지어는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죽으라는 겁니다. 아예 죽어라. 아예 죽어라. 그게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만큼 교만을 배척하고 겸손의 길을 가라고 언제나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존중히 여기시고 그의 부족함이나 연약함을 은혜로 채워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그게 누굽니까? 겸손한 자에게. 성경에서 무수히 겸손을 가르치고 교만을 배격하는 것은 바로 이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 둘 중 어떠한 자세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봐야 되는 것이죠. 성도로서, 교회 안에서, 아니면 가정에서, 우리가 사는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혹여나 우리가 무언가를 조금이라도 내 자신이 한 것에 대해서 겸손의 모습이 아니라 교만한 자가 되어서 드러내기를 원하는 삶을 우리 자신이 혹여는, 혹여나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이 세상이 주는 인정을 내가 못 받으면 그걸로 내가 속이 상하고 그걸로 내 마음이 불만을 갖고 그걸로 내가 힘들어하고 있지는 않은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만을 향해 나아가는 악한 본성을 억제하고 겸손으로 여러분의 가슴과 삶, 언어를 동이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러한 겸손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가 참으로 지혜로운 자이며 하나님께 사람 앞에 귀히 여김을 받을 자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마음에 잘 붙드시고 교만의 길이 아닌 겸손의 길, 참된 복이 되는 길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